정신이 없었어요. 그날은 정말. 여보, 당신이 그렇게 갑자기 갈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심장마비라니. 병원 응급실에서 들은 의사 선생님의 말씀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믿어지지 않았죠. 어제까지 멀쩡히 웃던 당신이었는데 이제 누가 내 곁을 지켜주나 싶어 눈물만 나고. 그렇게 당신을 보내고 나니 온 세상이 회색빛으로 변하더군요. 다리가 후들거리고 밥도 제대로 넘어가지 않았어요. 그저 당신 생각뿐이었지. 그날은 당신의 영정사진이 덩그러니 놓인 낡은 거실에 앉아 멍하니 시간을 보냈어요. 당신과 함께 걸어왔던 수십 년의 세월이 한순간에 멈춰버린 것 같아서 숨쉬는 것조차 힘들었어요. 마치 내 삶의 절반이 뚝 잘려나간 듯한 공허함이 나를 덮쳤죠. 밤마다 당신이 앉아있던 소파를 보며 당신의 온기를 그리워했어요. 창밖의 밤하늘을 보며 당신에게 말을 걸어보기도 했죠. 여보, 나 혼자 어떻게 살라고 이렇게 먼저 갔어. 당신의 빈자리는 너무나 컸고 그 빈자리는 곧 내 삶의 불안감으로 이어졌어요. 평생 당신 뒤에서 당신만 믿고 살았는데 이제 모든 걸 나 혼자 감당해야 한다는 막막함이 파도처럼 밀려왔죠. 그 막막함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오직 당신의 이름만 부르는 것뿐이었어요. 며칠 후 조문객들이 모두 떠나 텅 비어버린 집에 아이들이 찾아왔어요. 며칠 밤낮을 울었더니 목소리마저 잠겨 있었죠. 힘들었을 텐데 애들이 와주니 그래도 위로가 됐어요. 처음에는 정말 엄마를 걱정해주는구나 싶었죠. 따뜻한 차를 내오며 앉으라고 하는데 아이들의 눈빛이 왠지 모르게 평소와 달랐어요. 장례 기간 내내 슬픔에 잠겨있던 눈빛과는 달리 그 안에는 뭔가 복잡한 계산 같은 것이 읽혔죠. 나는 그저 당신을 잃은 슬픔에 잠겨 있었는데 아이들은 이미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았어요. 엄마 괜찮으세요? 하는 형식적인 안부 뒤에 그들은 이내 본론을 꺼냈어요. 그때부터였죠. 내 마음속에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
엄마, 이제 좀 괜찮으세요? 장례 치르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저희도 마음이 너무 아파요. 그런데 엄마, 아버지가 남기신 재산 정리는 어떻게 할지 의논해야 할 것 같아요.
맞아요, 엄마. 혹시 아빠 통장이나 주식 같은 거 정리하셨어요? 빨리 해야 할 텐데. 날짜 지나면 더 복잡해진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아버지 명의로 된 부동산 서류 같은 건 어디에 있는지 아세요? 미리미리 확인해 봐야 하지 않나 싶어서요.
응, 엄마. 저도 걱정돼서 그래요. 그리고 아버지 명의로 된 부동산도 빨리 정리해야 하잖아요. 세금 문제가 복잡하다고 들었어요. 상속세라는 게 정말 무시무시하더라고요. 뉴스에서도 맨날 나오잖아요. 미리 안 해두면 나중에 후회할 거라고요.
아이들이 내 몸 상태보다는 재산 이야기를 꺼내는 게 솔직히 좀 서운했어요. 당신 떠난 지 며칠이나 됐다고. 아직 당신의 체온이 채 가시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돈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 너무나 야속했죠. 마치 내가 살아있는 당신의 유품인 것처럼 느껴졌어요. 하지만 혹시 내가 모르는 복잡한 문제가 있나 싶어 귀를 기울였죠. 당신이 워낙 알아서 다 하던 사람이니 나는 재산 문제에 대해서는 문외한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애들이 하는 말에 일단은 귀를 기울여 보려고 했어요. 응. 아직 정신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했단다. 그냥 통장만 좀 봤어. 갑자기 떠나셔서 유언장 같은 것도 없고. 당신이 항상 말했잖아. 내가 살아있는 게 유언장이다라고. 그래서 아무것도 준비 안 해놨을 줄은 몰랐네.
유언장이 없으면 상속은 법정 비율대로 가는 게 원칙이죠. 그런데 엄마, 지금 아버지 명의로 된 재산이 워낙 많잖아요? 아파트만 해도 두 채에 상가 건물도 있고 예금이랑 주식까지. 이걸 다 엄마 명의로 돌리면 나중에 엄마 돌아가시면 상속세가 엄청나게 나올 거예요. 거의 절반 가까이 세금으로 나갈 수도 있다던데. 그렇게 되면 아버지가 평생 피땀 흘려 모으신 돈이 다 국가로 흘러 들어가는 꼴이잖아요. 저희는 그게 너무 아까워서 그래요.
영수의 말에 머리가 띵했어요. 세금? 상속세? 그런 건 생각도 못 해봤는데. 남편이 살아있을 땐 다 알아서 해줬으니 내가 알 필요도 없었죠. 하지만 절반 가까이 세금으로 나간다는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당신이 평생 모아온 건데 그걸 세금으로 다 떼인다고 생각하니 아깝고 또 한편으론 불안했죠. 내 노후 자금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다 날아갈 수도 있다는 생각에 갑자기 손이 떨려왔어요. 당신이 나에게 남겨준 마지막 선물인데 그걸 내가 제대로 지키지 못하면 어쩌나 하는 생각이에요.
맞아요, 엄마. 요새 상속세 엄청 세진 거 아시죠? 저희 주변에도 아빠 돌아가시고 세금 때문에 고생하는 집들 많아요. 차라리 지금 저희 명의로 미리 좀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럼 이중으로 세금 낼 필요 없잖아요. 저희도 나중에 어차피 받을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복잡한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건 솔직히 엄마가 관리하기 힘드시잖아요. 저희가 젊으니까 더 잘 관리할 수 있어요.
미숙이의 말은 합리적으로 들렸어요. 어차피 나중에 아이들에게 갈 재산인데 미리 정리하면 세금을 아낄 수 있다는 거니까. 나도 이제 늙었고 복잡한 세금이나 부동산 관리를 할 자신도 없었죠. 하지만 여전히 뭔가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어요. 당신이 죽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재산 이야기를 이렇게 노골적으로 하는 아이들이 낯설게 느껴졌거든요. 그들의 눈빛에는 슬픔보다 돈에 대한 욕망이 더 크게 비치는 것 같았어요. 엄마를 위해서라는 말이 자꾸 맴돌았지만 정말 나를 위한 것일까 하는 의구심이 스멀스멀 피어올랐어요. 얘들아. 그런데 그걸 지금 꼭 해야 하는 거니? 아빠 돌아가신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려니 엄마는 좀 그래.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 당신을 보낸 지 채 한 달도 안 됐는데.
엄마, 저희도 이런 말씀 드리기 죄송하죠. 저희도 아빠 돌아가셔서 너무 마음 아파요. 그런데 이게 다 엄마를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나중에 세금 폭탄 맞아서 재산 다 날리는 것보다 지금 미리미리 준비해두는 게 낫잖아요. 그리고 어차피 저희가 엄마 두고 어디 가는 것도 아니고 다 저희가 잘 관리해드릴게요. 엄마는 그냥 편하게 사시면 돼요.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철민이의 말은 또 나를 설득시키는 것 같았어요. 엄마를 위해서라는 말이 귀에 맴돌았죠. 그래, 나를 위하는 거겠지. 세금 폭탄 맞아서 당신이 평생 고생해서 모은 돈 날리는 것보단 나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마음속에는 불안감이 가시지 않았죠. 마치 덫에 걸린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아이들이 나를 위한다는 명분으로 내게서 당신의 흔적들을 지우려 하는 것만 같아서요. 내가 이 돈을 놓으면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 같다는 불안감이 점점 커져갔어요. 결국 며칠 후 아이들과 함께 법무사 사무실에 가게 됐어요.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이 모든 일이 빠르게 진행되는 것 같았죠. 그곳에서 아이들은 재산 분할 서류를 꼼꼼히 살피고 있었고 나는 그 옆에 앉아 불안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죠. 서류에는 복잡한 용어와 숫자들만 가득했어요. 상속포기, 증여세, 명예 이전 등 알 수 없는 단어들이 나를 짓누르는 듯 했죠. 법무사가 뭔가 설명하는 소리가 들렸지만 내 귀에는 제대로 들어오지 않았어요. 아이들은 법무사님 설명을 하나라도 놓칠세라 집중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눈은 빛나고 있었죠. 나는 그저 멍하니 앉아 있었죠. 내 것이었는데 이제 내 것이 아닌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마치 내가 가진 것을 빼앗기는 듯한 느낌. 당신이 평생 고생해서 일군 이 모든 것들이 내 손에서 힘없이 빠져나가는 것 같아서 너무나 무력했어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어차피 저희 몫이니까요.
엄마도 나중에 편하게 사실 수 있고요. 저희가 엄마 노후 다 책임질 거니까 걱정 마세요.
영수의 목소리는 확신에 차 있었어요. 하지만 나는 편하지 않았죠. 평생 당신과 함께 일궈온 모든 것이 내 손을 떠나는 것 같아서. 이대로 다 넘겨버리면 나중에 내가 나이가 더 들거나 몸이라도 아프면 혹시 아이들이 나를 외면하면 어쩌지? 하는 막연한 불안감이 엄습했어요. 당신 없이 혼자 남았는데 이제 의지할 곳도 없어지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에요. 재산을 가진 엄마와 재산 없는 엄마는 분명 다를 거라는 섬뜩한 생각마저 들었죠. 자식들이 나를 위한다고 하지만 과연 그들이 이 재산이 없는 나를 똑같이 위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자꾸만 나를 괴롭혔어요. 이 순간 나는 정말 외롭고 고독했습니다. 그날 밤 나는 혼자 잠 못 이루고 당신의 사진을 쓰다듬었어요. 글썽이는 눈물은 멈출 줄 몰랐죠. 당신 사진을 보면서 속으로 계속 물었죠. 여보, 이게 맞는 걸까요? 당신이 남긴 이 모든 것들이 내 손에서 이렇게 허무하게 사라져도 괜찮은 걸까요? 아이들이 나를 위한다고 했지만 나는 왜 이렇게 불안하고 서운할까요? 당신이 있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당신은 내가 늘 당신의 곁에서 편하게 살기를 바랐는데 왜 나는 당신 없는 세상에서 이렇게 불안에 떨어야 하는 걸까요? 내일이면 당신의 이름으로 된 모든 재산이 내 손에서 떠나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이 돈은 단순한 돈이 아니었어요. 당신과의 추억이자 당신이 나에게 남긴 마지막 사랑이었으니까요. 이걸 잃는다는 건 당신을 두 번 잃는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새벽이 되도록 뒤척이며 나는 수많은 생각들 속에서 헤매었어요. 과연 이게 최선일까? 당신이 정말 원했던 것일까? 또 며칠이 지나 아이들과 다시 한자리에 모였을 때였어요. 이번에는 재산 분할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오가기 시작했죠. 아이들은 상의 끝에 각자 얼마씩 가져갈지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숨김없이 각자의 몫을 주장하기 시작했죠. 듣고 있으려니 당신과 내가 얼마나 힘들게 모은 돈인데 하는 생각에 가슴이 답답했어요. 당신은 한 푼이라도 아끼고 또 아껴서 이 재산을 모았는데 아이들은 너무나도 쉽게 분배하고 있었죠. 마치 오랜 시간 기다려온 자기들의 권리를 주장하듯이요. 그들의 대화 속에는 나에 대한 배려나 당신에 대한 존경심보다는 오직 내 몫이라는 단어만 가득했어요.
엄마, 아파트랑 상가 건물은 제가 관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부동산 쪽은 잘 아니까. 나중에 수익 나면 엄마 용돈도 더 드리고 할게요. 아무래도 엄마가 직접 관리하시는 것보다 제가 맡는 게 훨씬 효율적일 거예요.
오빠는 욕심도 많네. 그럼 나는 주식이랑 예금 통장 정리할게.
그게 내가 제일 잘 아는 분야니까. 그걸로 나중에 우리 애들 학자금이랑 생활비 좀 보태야지. 엄마도 이 복잡한 주식시장은 모르시잖아요. 저희가 알아서 잘 불려드릴게요.
나는 그냥 뭐 남는 거 있으면 주면 돼. 대신 나중에 엄마 모시는 건 공동으로 하는 거지. 형이랑 누나만 다 가져가고 나는 엄마 모시는 것만 떠안으면 안 되잖아. 서로 공평하게 부담해야지.
철민이의 말에 오히려 더 서운했어요. 엄마를 모시는 게 재산 분할의 조건처럼 들렸으니까요. 아이들의 눈에는 오로지 돈만 보이는 것 같았어요. 내가 그들의 어머니가 아니라 그저 재산을 가진 사람으로 보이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에 심장이 아팠죠. 결국 참았던 눈물이 터져버렸어요. 아이들은 당황했죠. 미안하다고 걱정 마시라고 했지만 그들의 눈빛에는 이미 자신들의 몫을 챙겼다는 안도감 같은 것이 스쳐 지나가는 것 같았어요. 당신의 죽음이 나에게 남긴 것은 슬픔만이 아니었어요. 자식들의 민낯과 그 민낯이 보여준 세상의 차가운 현실이었죠. 나는 이대로 무너질 수 없었어요. 당신이 남긴 이 모든 것을 나 스스로 지켜내야 한다는 강한 의지가 그때부터 내 안에서 솟아나기 시작했어요. 이건 당신과의 약속이야. 그날 밤 밤새도록 고민했어요. 당신이 평생을 바쳐 모은 이 재산이 자식들에게는 그저 탐욕의 대상이 되는 것이 너무나 싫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없이 홀로 남은 나에게 마지막 남은 든든한 울타리이자 삶의 기반이라는 것을 깨달았죠. 당신이 남긴 이 모든 것은 단순한 돈이 아니었어요. 우리 삶의 전부이자 내가 당신과 함께 했던 시간의 증표였으니까요. 나는 이제 더 이상 나약한 노모가 아니었어요. 당신이 남긴 유산을 지켜야 할 책임이 있는 사람이었죠. 내 안에서 알 수 없는 강한 힘이 솟아나는 것을 느꼈어요. 이렇게는 안 돼. 당신이 남긴 것을 함부로 할 수는 없어. 얘들아. 어제 너희들이 한 말 잘 들었다. 너희가 엄마를 위한다고 하는 말도 다 이해해. 너희가 나를 걱정하고 세금을 아끼고 싶어 하는 마음도 모르는 건 아니다.
영수 엄마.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혹시 마음이라도 바꾸셨어요? 어제 법무사님과 다 이야기 끝난 거 아니었어요?
그래. 마음을 바꿨다. 정확히 말하면 내 본래의 마음을 찾았다. 엄마. 무슨 소리예요? 그럼 그동안 우리가 이야기했던 건 다 뭐가 돼요? 세금은 어쩌고요? 그렇게 많은 세금을 내야 한다고요. 세금 무서워서 당신이 평생 모은 걸 이렇게 함부로 나눌 순 없다. 그건 당신에 대한 모욕이야. 당신이 얼마나 힘들게 모은 돈인데. 그리고 당신 없는 세상에서 나 홀로 남은 이 몸을 지탱할 힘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다. 너희들이 아무리 나를 위한다고 해도 결국 나 스스로 지켜야 할 마지막 선이라는 것을 알았다.
엄마. 저희가 엄마 버릴 리가 있나요? 저희가 다 잘 해드릴게요. 엄마 용돈도 드리고 필요한 거 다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너희가 아무리 잘해준다고 해도 내 스스로 나를 지킬 힘이 없으면 결국 너희에게 의지해야 하는 나약한 존재가 될 뿐이야. 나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 나는 너희 아버지와 함께 이 재산을 일궜고 이 재산은 온전히 나의 명의로 지킬 것이다. 누구에게도 나누어 줄 생각이 없다. 아이들의 얼굴에는 실망감과 당혹감을 넘어선 분노가 스쳐 지나갔어요. 분명 나를 탐욕스러운 사람으로, 갑자기 노망이라도 난 사람으로 볼 테죠. 하지만 괜찮았어요. 나는 더 이상 당신의 그림자 속에서 살지 않고 나 스스로를 지켜야 한다는 것을 알았으니까요. 이것은 나를 위한 결심이기도 했지만 당신이 평생을 바쳐 지킨 소중한 것들을 함부로 나누게 하지 않겠다는 당신과의 약속이기도 했어요. 내가 당신의 마지막 흔적을, 당신의 노력을 지켜내는 것이었어요. 이 집, 그리고 당신이 남긴 모든 재산은 온전히 내 명의로 할 거다. 너희가 걱정하는 세금. 그건 내가 알아서 할 일이야. 내가 직접 알아보든 전문가의 도움을 받든 어떤 방법을 찾아서라도 해결할 거다. 나는 이 재산을 당신의 유산이자 나의 노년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로 삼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 너희는 이미 각자 능력껏 살아가고 있고 충분히 잘 살고 있어. 너희 아버지가 남긴 가장 큰 유산은 이 돈이 아니라 너희들이야. 너희들이 서로 싸우지 않고 제갈 길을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이 당신이 진정으로 보고 싶었던 모습일 거다. 이 일로 인해 너희가 엄마를 미워해도 좋다. 서운해해도 좋다. 하지만 나는 내 결정을 후회하지 않을 거다. 아이들과의 대화 후 나는 혼자 밤새 고민했어요. 세금을 감당하더라도 당신의 유산을 지켜야겠다고 마음먹었죠. 하지만 막상 내 손으로 복잡한 재산 문제를 해결하려니 막막했어요. 그래서 당신이 늘 어려운 일은 전문가에게 맡기라고 했던 말이 떠올랐죠. 용기를 내어 검색창을 켜고 상속 전문 변호사, 노년 자산관리 같은 단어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몇 날 며칠을 찾아보고 비교한 끝에 평판이 좋고 노년층 고객 경험이 많은 곳을 찾아 직접 찾아 나섰습니다. 이곳은 당신이 생전에 중요하게 생각했던 가치들을 나도 지키고 싶다는 생각에서 시작된 나의 첫걸음이었어요. 떨리는 마음으로 법무법인 사무실 문을 열었지만 더 이상 불안에 떨고만 있을 수는 없었어요. 변호사님, 제 남편이 얼마 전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남편 명의로 된 재산이 좀 있는데 아이들이 상속세를 줄인다고 자기들 명의로 미리 옮기자고 합니다.
저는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 남편이 평생 모은 것을 제 명의로 지키고 싶습니다. 세금이 많이 나온다는데 제가 감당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리고 제가 나이가 있어 복잡한 서류나 관리가 어려운데 제가 이 재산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자식들에게 물려주기 전에 제 삶의 마지막까지는 제가 이 재산을 지키고 싶습니다.
어머님, 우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어머님의 뜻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자녀분들의 말씀처럼 상속세를 줄이는 방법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께서 재산을 어머님 명의로 지키고 싶어 하시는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법적으로 배우자 상속공제라는 제도가 있어 어머님의 상속세 부담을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배우자 상속공제는 상속재산 전체에 대해 최대 삼십억 원까지 공제받을 수 있는 매우 큰 공제 항목입니다. 또한 재산을 어머님 명의로 이전하는 것이 법적으로도 가장 원칙적인 방법입니다. 물론 세금 신고나 서류 작업이 복잡할 수는 있지만 저희가 모든 절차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상속등기나 명의개서 같은 행정 절차도 저희가 대리하여 진행해 드릴 수 있습니다. 어머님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고 저희는 어머님의 뜻을 존중하여 법률적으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릴 겁니다. 어머님의 자산 규모를 감안할 때 어머님이 충분히 감당 가능한 수준으로 세금을 납부하시면서 재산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변호사님의 설명을 듣고 나니 답답했던 마음이 조금씩 풀리는 것을 느꼈어요. 어머님의 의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라는 그 말이 나에게 큰 위로가 됐죠. 세상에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에 안도감이 들었어요. 세금 문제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해결할 수 있다는 희망도 생겼고요. 비록 아이들은 나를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내 결정을 지지해줄 전문가가 있다는 사실이 정말 든든했어요. 당신 내가 틀리지 않았어. 당신이 남긴 것을 지키는 것이 이토록 중요한 일이었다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네. 이어서 세무 상담 전문가와 마주 앉아 세금 문제에 대해 자세히 상담했어요. 그럼 세무사님, 제가 이 아파트와 상가 건물, 그리고 예금과 주식을 다 제 명의로 돌리면 세금이 얼마나 나올까요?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인지, 혹시 재산의 일부를 처분해야 할 상황이 올 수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만약 제가 이 재산을 관리하다가 나중에 몸이 불편해지거나 해서 제 뜻대로 움직일 수 없을 때를 대비한 방법은 없을까요? 제가 직접 관리하기 어려운 시기가 왔을 때를 위한 계획도 필요할 것 같아서요.
어머님, 배우자 상속공제와 기타 공제 항목을 최대한 활용하면 생각보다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금 납부 방식도 일시납이 아닌 분할 납부나 연부연납 제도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부연납 제도를 이용하시면 최대 십 년 동안 세금을 나누어 내실 수 있습니다. 어머님의 현재 자산 포트폴리오를 보니 당장 현금을 마련하기 위해 부동산을 처분하실 필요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정확한 세액은 최종 상속 가액이 확정되어야 알 수 있지만 충분히 관리 가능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어머님께서 직접 관리하시기 어려운 상황을 대비하여 성년 후견 제도나 신탁 제도를 활용하는 방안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신탁 제도는 어머님의 의사에 따라 재산을 안전하게 관리하고 운용하며 나중에 어머님께서 지정하신 사람에게 재산이 돌아가도록 설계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저희가 어머님의 재산 상황과 노년 계획에 맞춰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세무사님의 설명을 들으니 절반이 세금으로 나갈 수도 있다던 아이들의 말이 과장되었음을 알 수 있었어요. 물론 세금이 없는 건 아니지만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었죠. 게다가 성년 후견 제도나 신탁 제도 같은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안전장치까지 있다는 사실에 마음이 한결 놓였어요. 이제는 막연한 불안감 대신 구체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어요. 당신이 남긴 이 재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나 스스로 당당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조금씩 차올랐죠. 당신 나 이제 혼자가 아니야. 나를 도와줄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걸 왜 이제야 알았을까? 전문가들과의 상담을 통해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당신이 남긴 유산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다시 한번 되새겼죠. 더 이상 아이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을 겁니다. 당신의 마지막 흔적을, 당신의 노력을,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의 존엄을 지켜내기로 결심했어요. 이제는 흔들림 없는 마음으로 아이들에게 나의 결정을 말할 차례였죠. 그들의 얼굴에 실망과 분노가 스쳐 지나갈 것을 알았지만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이건 나 자신을 위한, 그리고 당신을 위한 나의 마지막 싸움이었으니까요. 또 며칠이 지나 삼남매와 다시 모인 자리. 이번에는 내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내 표정은 이전과는 확연히 달랐죠. 단호하고 흔들림이 없었어요. 삼남매는 불안한 표정으로 나를 보고 있었어요. 얘들아, 어제 너희들이 한 말 잘 들었다. 너희가 엄마를 위한다고 하는 말도 다 이해해. 너희가 나를 걱정하고 세금을 아끼고 싶어하는 마음도 모르는 건 아니다.
엄마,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혹시 마음이라도 바꾸셨어요? 어제 법무사님과 다 이야기 끝난 거 아니었어요?
그래. 마음을 바꿨다. 정확히 말하면 내 본래의 마음을 찾았다.
엄마, 무슨 소리예요? 그럼 그동안 우리가 이야기했던 건 다 뭐가 돼요? 세금은 어쩌고요? 그렇게 많은 세금을 내야 한다고요.
세금 무서워서 당신이 평생 모은 걸 이렇게 함부로 나눌 순 없다. 그건 당신에 대한 모욕이야. 당신이 얼마나 힘들게 모은 돈인데. 그리고 당신 없는 세상에서 나 홀로 남은 이 몸을 지탱할 힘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다. 너희들이 아무리 나를 위한다고 해도 결국 나 스스로 지켜야 할 마지막 선이라는 것을 알았다. 이미 법무사와 변호사, 그리고 세무사와 충분히 상담을 마쳤다. 세금 문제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확인했다. 배우자 상속 공제라는 제도가 있고 세금 납부도 분할해서 할 수 있다더구나. 그리고 내가 나중에 거동이 불편해져도 재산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신탁제도 같은 것도 있음을 알게 됐다. 그러니 너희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아이들의 얼굴에는 실망감과 당혹감을 넘어선 분노가 스쳐 지나갔어요. 분명 나를 탐욕스러운 사람으로, 갑자기 노망이라도 난 사람으로 볼 테죠. 하지만 괜찮았어요. 나는 더 이상 당신의 그림자 속에서 살지 않고 나 스스로를 지켜야 한다는 것을 알았으니까요. 이것은 나를 위한 결심이기도 했지만 당신이 평생을 바쳐 지킨 소중한 것들을 함부로 나누게 하지 않겠다는 당신과의 약속이기도 했어요. 내가 당신의 마지막 흔적을, 당신의 노력을 지켜내는 것이었어요. 이 집, 그리고 당신이 남긴 모든 재산은 온전히 내 명의로 할 거다. 너희가 걱정하는 세금. 그건 내가 알아서 할 일이야. 내가 직접 알아보든 전문가의 도움을 받든 어떤 방법을 찾아서라도 해결할 거다. 나는 이 재산을 당신의 유산이자 나의 노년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로 삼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 너희는 이미 각자 능력껏 살아가고 있고 충분히 잘 살고 있어. 너희 아버지가 남긴 가장 큰 유산은 이 돈이 아니라 너희들이야. 너희들이 서로 싸우지 않고 제갈 길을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이 당신이 진정으로 보고 싶었던 모습일 거다. 이 일로 인해 너희가 엄마를 미워해도 좋다. 서운해해도 좋다. 하지만 나는 내 결정을 후회하지 않을 거다. 앞으로 내가 이 재산을 어떻게 관리할지는 전적으로 내 책임이다. 너희가 더 이상 이 일에 개입할 필요는 없다. 이 결정은 너희 모두에게 중요한 교훈이 되기를 바란다. 돈 때문에 가족이 해체되는 일은 없어야 한다. 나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당신의 영정사진 앞에 섰어요. 사진을 물끄러미 바라보며 미소 지었죠. 삼남매는 여전히 앉아 있었지만 나의 단호함에 반박하지 못하고 서로의 눈치만 보고 있었어요. 당신, 내가 당신의 마지막 재산을 지켜냈어요. 이것은 우리가 함께 쌓아온 시간의 증표이자 내가 당신 없이도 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나의 다짐이에요. 때론 혼자라는 외로움과 불안감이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알아요. 당신이 남긴 가장 큰 유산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을. 당신의 사랑으로 단단해진 나를 믿고 나는 이제 홀로 당당하게 당신과의 삶을 이어나갈 거예요. 이 재산은 단순히 돈이 아니라 당신과 나의 역사가 담긴 소중한 유산이니까요. 나는 이걸 지켜낼 겁니다. 그리고 내 남은 생을 나답게 당신의 아내로서 그리고 나 스스로로서 당당하게 살아갈 거예요. 이제 더 이상 당신의 죽음이 나를 무너뜨리게 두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나를 더 강하게 만들었으니까요. 당신 보고 싶어요. 하지만 이제 울지 않을 거예요. 당신이 남긴 삶을 더 값지게 살아가기 위해 나는 오늘부터 다시 시작할 겁니다. 나는 내 삶의 주인으로서 당신이 남긴 유산을 소중히 지켜나갈 것입니다.